법규의 집행에 있어서 행정청의 판단의 여지가 허용되지 않고 법규에 정한 그대로를 구체화시키는 처분을 말한다. 기속 처분.
매매 및 기타의 모든 거래를 매개하는 것을 직업으로 삼는 사람을 말한다. 거간. 주체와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 주체만이 향유하거나 행사할 수 있는 성질을 말한다. 일신 전속성. 중개의뢰인이 불특정 다수의 개업공인중개사에게 경쟁적으로 중개를 의뢰하는 중개계약 형태를 말한다. 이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이루어지는 중개계약 유형이다. 일반 중개계약. 거래 당사자를 매개하여 당해 부동산 거래를 성립시킴으로써 중개가 완성되는 것을 말한다. 참여중개.
법령의 규정에 따른 원인에 기하여 금전, 유가증권 기타의 물품을 국가기관에 맡김으로써 일정한 법률상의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는 제도를 말한다. 공탁.
개업공인중개사가 접수받은 부동산 매물 및 매수 정보를 온라인상으로 공개하여 개업공인중개사 상호간 부동산 매매 등에 관한 정보의 공개와 유통을 촉진시키는 제도를 말한다. 부동산 거래 정보망. 물건을 팔고자 하는 사람이 물건을 구매하기 원하는 다수의 사람에게 매수의 청약을 실시하여 그중 가장 높은 가격으로 청약을 한 사람에게 물건을 매도하는 형태의 거래를 말한다.
경매. 행정청이 결정을 하기에 앞서 그 결정의 당사자 또는 이해관계인으로 하여금 자기에게 유리한 증거를 제출하고 의견을 진술하게 함으로써 사실조사를 하는 절차를 말한다. 청문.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의뢰인에게 중개 대상물에 관한 사항을 조사하고 확인하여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중개의뢰인에게 성실하고 정확하게 설명하여야 하는 의무를 말한다. 확인 설명 의무. 질병, 장애, 노령, 그 밖의 사유로 인한 정신적 제약으로 사무를 처리할 능력이 부족하여 가정법원으로부터 한정 후견 개시의 심판을 받은 사람을 말한다. 피한정 후견인.
상행위 이외의 일반 개인 간의 거래행위를 중개하는 것을 말하며 부동산 중개, 혼인의 알선, 직업의 알선 등이 포함된다. 민사중개. 사회의 거듭된 관행으로 생성된 사회생활 규범이 사회의 법적 확신에 의하여 법적 규범으로 강행되기에 이른 것을 말한다. 관습법. 이미 유효하게 성립한 권리관계를 제삼자가 부인하는 경우 그 부인을 물리칠 수 있는 법률상의 권능을 말한다. 대항력.
발생된 결과를 행위자의 행위에 의한 것으로 귀속시키는 데에 필요로 하는 행위와 결과 사이의 관련 관계를 말한다. 인과관계. 행정법상의 의무 위반에 대하여 일반 통치권에 의거하여 과하는 제재로서의 벌을 말한다.
행정벌. 현재로서는 법률행위의 효력을 가지지 않지만 나중에 추인을 얻거나 허가 등을 받으면 그 법률행위가 행위 시에 소급하여 유효로 되는 것을 말한다. 유동적 무효. 판결 이외의 재판인 결정 등에 대하여 독립된 간이한 상소로서 상급 법원에 대한 불복 신청을 말한다. 항고.